안녕하세요. 한경국립대학교 학생 여러분, 즐거운 점심시간을 보내셨나요? 오늘의 여행지는 강원도 화천군에 있는 평화의 댐과 조경철 천문대, 거래리 수목공원을 소개할까 합니다. 여행지 소개에 앞서 노래 한 곡 듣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르세라핌의 Unforgiven. 먼저 평화의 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화의 댐은 1978년 2월에 착공하여 2005년 10월에 최종 완공하였습니다. 평상시에는 물을 가두지 않는 건류댐으로 운영되고 댐 위로는 지방도 제460호선이 지나고 있습니다. 평화의 댐은 소양강댐, 충주댐에 이어 셋째로 많은 저수량을 가지고 있고 댐 높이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평화의 댐을 지나 평화터널을 지나면 국제평화아트파크도 있습니다. 국제평화아트파크는 평화와 생명을 주제로 전차를 비롯한 전쟁무기 30개 정도를 설치해 평화의 댐을 비롯한 평화의 공원 등 많은 시설이 있습니다. 다음은 조경철 천문대입니다. 조경철 천문대의 정식 명칭은 화천 조경철 천문대입니다. 조경철 천문대는 화천에서 별을 관측할 수 있고 일몰과 일출을 볼 수도 있습니다. 조경철 천문대에서 바라본 상해봉 풍경으로 겨울 눈꽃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조경철 천문대에서는 실내와 실외에서 별을 관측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실외에서 별을 관측할 경우 개인 장비가 필요합니다. 아이브의 키치 듣고 오시죠. 이렇게 강원도 화천군에서 가볼 만한 여행지로 평화의 댐과 화천 조경철 천문대를 소개드려 봤습니다. 강원도 화천은 MZ 같은 구역도 있어 자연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좋은 여행지라고 생각합니다. 평화의 댐에서 우리나라의 역사를, 화천 조경철 천문대에선 아름다운 천체를 관람해보는 건 어떤가요? 이상으로 아나운서 안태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진스의 OMG.